자, LS머트리얼즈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6시 32분인데, 자, LS머트리얼즈가 오늘 약간의 상승이 나와주긴 했어요. 26,100원에서 마무리가 됐고 26,600원짜리를 뚫어주면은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는 못 뚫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LS머트리얼즈 지금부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다고 했죠. 뭐예요? 주포 세력이에요. 주포 세력. 주포 세력에 대한 수급만 정확하게 체크하고 분석할 줄 알아도 LS머트리얼즈의 어떤 주가 흐름을 완벽하게 분석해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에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주포 세력들에 대한 수급에 대해서 다 점검을 해드리고 분석을 도와드리지만 장중에 실시간으로는 우리 가족분들도 직접 봐야 될 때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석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저한테 배워 가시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오늘 또 알려드릴 거고, 자, 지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신한과 JP모건, 모건스탠리의 어떤 주포 세력들의 물량이 들어왔어요. 며칠 전부터. 그러면서 주가가 최근에 올라간 건데 지금 5월 3일까지 지금 조회를 한 겁니다. 그래서 물량이 순매수가 요 정도가 지금 들어와 있어요. 순매수가. 그래서 5월 2일 어제로 땡겨서 보시면은 물량이 좀 줄어들었죠. 어제 기준에서는. 그 얘기는 뭐예요? 5월 3일로 보면은 한 2만 주 정도가 순매수가 더 들어왔네. 그죠? 그래서 물량이 오늘도 약간 늘어났다는 얘기예요. 주포 세력들의 물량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죠. 근데 이 주포들의 물량이 들어오는 게 썩 좋은 일은 아니에요. 왜냐면 원래는 평소 같으면 좋은데 이 신한, JP모건, 모건스탠리는 이 뭐라고 해야 되죠? 단기성 물량을 많이 움직입니다. 유동성 자금. 단기성이라는 게 뭐예요? 순간적으로 주가를 올려놨다가 물량을 싹 다 팔고 나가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조심할 필요는 있어요. 얘네들이 물량 늘리는 게 그냥 와 호재다 대박이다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도보단 낫죠. 그래도 얘네들이 물량을 사놓고 매도하면은 이제 팔고 나가는 거니까 매도보다는 홀딩과 매수가 훨씬 좋다. 그래서 우리가 이 수급을 체크하고 분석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 주포 세력들의 물량이 매도 물량으로 나오는 게 있는지, 순매수가 줄어드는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정도의 어떤 수준을 계속 유지해 준다면은 지금 정도의 흐름을 주가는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고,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점검을 도와드리면서 정확한 맥점을 말씀드릴 건데, 결국에는 이 세력들에 대한 어떤 이해와 세력 수급에 대한 분석이 안 되면은 LS머트리얼즈 주구장창 차트 가지고 분석해도 정확한 분석 안 됩니다. 정확한 분석 안 돼요. 이거 하나만큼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LS머트리얼즈 이때도 차트 얼마나 좋아요. 21선 뚫어줬잖아요. 쌍바닥 찍고. 쌍바닥 찍고 올렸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많은 LS머트리얼즈 유튜버들이 이제는 상승이 나옵니다. 이제 올라갑니다. 이제 바닥 없습니다. 이런 얘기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뭐라 했어요? 조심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이때 주식에너지 딱딱도사만이 조심해야 된다 라고 했어요. 왜? 이때 물량이, 주포 세력들의 물량이 갑자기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빠져버리죠. 그래서 차트 분석에만 올인하면은 다 틀린다고요. 왜? 세력들의 의도를 모르니까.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라는 사람들이 LS머트리얼즈 분석하고 있는데 사실 분석에 대한 관점은 다양하지만 이 주포 세력들의 매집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고 분석하지 않으면은 사실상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는 거예요. 물론 분석에 대한 관점은 다 저는 맞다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면으로 분석하는 거는 그게 올바르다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한 가지에만 꽂혀 있으면 안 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이 주포 세력들의 물량은 반드시 봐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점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오늘 영상도 중요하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 전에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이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응원해 주시는 마음으로 딱딱도사 김 대표가 정확한 분석을 위해서 매일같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저를 응원해 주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소통방에서 제가 LS머트리얼즈 상승 시그널이 지금 정확하게 나와줬다. 그리고 삼중바닥을 정확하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반등이 세게 나올 수 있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그죠? 그리고 분석이 완벽하게 적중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주식에너지 영상들을 보시면서 최근에 흐름들이 좋아지고 있고 LS머트리얼즈가 다시 한번 좀 희망적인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이런 맥점들을 정확하게 제가 소통방에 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LS머트리얼즈 소통방에 왜 입장을 해야 되냐? 지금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이 삼중바닥의 밥그릇 패턴을 완성시키면서 딱 뚫어줬을 때 upside가 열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우리가 수익률을 어떻게 극대화시켜야 될지, 이런 맥점들을 정확하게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영상으로도 제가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리지만 중요한 거는 결국엔 실시간이에요. 주식은 실시간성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실시간적인 대응들을 꾸준하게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제가 지속적으로 우리 가족분들에게 소통방에서 도움을 좀 드릴 거고, 수익률을 최대한 극대화시키면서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타점까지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800명 가까이 되고요. 한 분 한 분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LS머트 주주분들과 주식에너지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시고, 제가 LS머트리얼즈 우리가 잘 마무리를 하면서 거기에 맞는 후속주까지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후속주 같은 경우는 제가 딱 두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땡땡땡땡 그리고 땡땡 땡땡땡땡 총 두 종목 드리고 있는데, 지금 종목명을 제가 모자이크 처리해놨지만 실제로 드릴 때는 종목명을 오픈해서 드리겠죠. 제가 이 추천주나 후속주를 드릴 때 종목을 자주 드리지 않아요. 왜 자주 드리지 않냐? 매일같이 종목을 한 종목만 드려도 한 달이면 30종목입니다. 이 30종목 관리가 될까요? 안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런 추천주를 매일같이 드릴 때 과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몇 개나 될까요? 30종목 중에 15개 올라가면 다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떨어질 수 있다고요. 그러면 그렇게 매일같이 추천주를 주는 사람들의 심리가 뭘까요? 전문가랍시고 매일같이 종목을 줍니다. 그 심리가 뭐예요? 어디 하나 얻어 걸려라 이런 식이에요. 얻어 걸려라. 얻어 걸리면 그런 걸로 자랑하려고 하겠죠. 저는 이런 식의 어떤 추천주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올라갈 만한 찐또배기 종목으로 딱 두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두 종목. 두 종목 드리고 있는데, 저는 이 종목들을 드릴 때 거의 한 5개월에서 한 6개월, 5, 6개월마다 딱 두 종목. 짧으면 3, 4개월. 이 정도 기간으로 드리고 있어요. 그만큼 진짜 올라갈 만한 종목들만 골라서 찐또배기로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들을 드리기 직전에 알려드린 종목들이 한미반도체랑 HD 한국조선해양이에요. 보시면은 2023년 10월 25일경에 한미반도체랑 HD 한국조선해양을 추천드렸고 6개월에서 1년의 투자기간 드렸습니다. 실제로 지금 오늘이 5월 2일이니까 4월 25일이 6개월 차였거든요. 이제 6개월이 지나갔죠. 한미반도체 200% 넘게 올라갔고요. 추천한 이후에 HD 한국조선해양이 50% 올라갔어요. 이런 찐또배기 종목들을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새로운 종목을 지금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종목들은 제가 왜 추천주를 준비했냐? LS머트의 후속주가 될 수 있고 11월 달에 뭐가 있죠? 11월 5일 날 미국 대선이 있죠. 트럼프와 바이든이 맞붙는데, 그죠? 이 트럼프와 바이든의 정책 수혜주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책 수혜주는 11월 5일 대선 전에 주가가 올라가겠죠. 기대감으로. 정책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그 전에 올라간다. 지금 5월 달이니까 11월 5일이면 이제 5개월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준비하셔야 된다. 지금부터 우리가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이 지금 주가 이렇게 빠지다가 바닥 자리에서 매집이 들어오고 이 매집 기간을 가지다가 1년 동안에 5개월 동안에 1년 동안에 이런 매집 기간을 가지다가 최근에 주가가 이 구간에 딱 뚫고 올라갔어요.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들은 10월 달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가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봐야 된다. 실제로 2020년에 바이든이 정책 수혜주로 그때 당시 CS윈드라든지 한화솔루션 이런 종목들 1300% 올라간 종목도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번에도 그 미국 대선 정책 수혜주 수많은 종목들 중에 진짜 올라갈 만한 종목 딱 두 종목을 뽑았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LS머트리얼즈 대응과 더불어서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후속주까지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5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에다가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소통방의 입장을 도와드리고 후속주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자, LS머트리얼즈 본격적으로 보시면은, 자, 우선은 이 주포 세력들의 물량이 지금 어느 정도 늘어나고 있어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전에 우리가 제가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때 한번 보자고요. 그죠? 이때 수급의 흐름들을 볼게요. 이때거든요. 이때 주가가 올라갈 때 그 직전에 보시면 3월 29일이에요. 이때 모건스탠리랑 JP모건이랑 신한투자증권이랑 물량을 늘렸죠. 그죠? 보이시죠? 얘네가 또 들어왔어요. 이 주포 세력들 잘 보라고 했습니다. 이때 제가 이거 물량 들어오는 거 보고 뭐라 했냐면 3월 29일 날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다라고 했어요. 주포 세력 매집 들어왔다. 그리고 주가 올려놓고 나서 4월 3일 날 볼게요. 4월 3일 날. 4월 3일. 이때까지는 좋았단 말이죠. 4월 2일까지는. 그래서 4월 3일 날 딱 보니까는 어때요? 얘네들 물량이 나왔죠. 매도 물량으로. 이렇게 보인다니까요. 매도 물량이 나왔어요. 4월 3일 날. 그러니까 이제 4월 3일 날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졌고 장중에 매도 물량이 나왔거든요. 장중에. 그래서 원래는 이게 장 초반에 고가 3.95%까지 올라갔어요. LS머트리얼즈가. 보이시죠? 3.95까지 올라서 양봉이 이렇게 뜰 때 많은 사람들이 어떤 얘기 했냐면은 LS머트리얼즈 더 올라갑니다. 유튜버들이 난리가 났죠. 영상 막 올리면서 자기가 막 올라간다 하지 않았냐 이러면서 막 설레발을 쳤습니다. 설레발을. 이미 LS머트리얼즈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자기가 언제 올라갔다고 한 적도 없으면서, 그죠? 그냥 어그로 끄는 거예요. 어그로 끌면서 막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지겹습니다. 그죠? 근데 제가 뭐라 했어요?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거 좀 위험하다. 그죠? 주포 세력들이 물량 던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종가 기준에서 갑자기 주가 이렇게 쭉 밀리더니 계속 물량을 던지니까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주가 밀렸죠. 이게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이 분석이 주포 세력들의 수급에 대한 분석이 그만큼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도 지금 물량이 들어오고 있는데 얘네들이 안 팔면은 오케이, 안 팔면 더 갈 수 있어요. 근데 이 물량을 던지는 시점에는 우리가 잘 대응해야 된다. 저는 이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지금 수급을 보시면은 지금 4월 말부터 5월달 오늘까지 지금 물량이 많이 들어왔어요. 이 물량들이 빠져나가는지를 잘 보시라는 거예요. 순매수가 줄어드는지를 잘 보세요. 그죠? 줄어들 때부터 좀 의심을 해야 돼요. 순매수가 많이 줄어든다. 절반 이상 깎인다. 주목해야죠. 그죠? 12만 주였는데 갑자기 6만 주밖에 안 남았다. 순매수 금액이. 그러면 턴 거죠, 물량을. 매도 물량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되고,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거는 뭐 LS그룹 쪽에 흐름들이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LS가 최근에 좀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LS 전체적으로 봤을 때 추세 자체가 살아있고요. LS 지주사, 그죠? 그리고 LS 뭐 전선 이런 종목들 호재가 있죠. 전선 쪽 호재가 있고 비상장 주식이긴 합니다. LS 전선은. 그리고 LS 일렉트릭 이런 종목들 LS 전선과 더불어서 좀 밀접성이 있기 때문에 주가 많이 올라갔었고 아직 뭐 흐름이 깨진 것도 아니고요. LS 에코에너지 지금 단기 과열 걸려있죠. 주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최근에. 그래서 LS그룹이 지금 좋아요, 흐름이. LS 머트리얼즈만 사실 바닥을 기고 있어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제 LS그룹의 전체적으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데 LS머트리얼즈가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그래도 좀 올라오긴 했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닥 구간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가 좀 유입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요. 시간이 좀 지날수록. LS그룹 전체적으로 주가 많이 올랐고 LS그룹의 호재가 계속 나온다면 다른 종목 사기는 좀 부담이 되고, LS그룹 중에 이런 LS머트리얼즈라는 종목이 주가가 많이 안 올랐네? 이러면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LS 쪽이 좋은 이유가 LS 전선에 지금 약간 호재가 있고, 저 글로벌 전력 수요 급증에 좀 호재가 있고, 그리고 LS가 지금 디지털 기술로 배전반 사업을 키우겠다. 배터리, 전력망, 반도체, 배터리 전선 반도체, 디지털 기술로 이 사업들을 더 키워가겠다. 이런 것들을 지금 선포를 했고요. 실제로 LS의 회장과 부회장이 지금 미국에 건너가서 그 사업에 대한 컨퍼런스라든지 이런 협력하는 그런 내용들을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적극적으로 LS그룹이 적극적으로 이 사업에 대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 이런 것들은 주가에 대한 어떤 기대치를 높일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좋아요. 주가의 기대치를 높일 수 있다. 당장 이게 뭐 매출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주식은 어차피 기대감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LS가 실제로 돈도 많이 벌었어요. 2023년도에. 2024년 1분기 실적도 지금 좋을 거라고 전망이 되고 있고, 앞으로 실적 전망세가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 생각했을 때는 LS 머티리얼즈도 충분히 지금 주가를 바닥을 찍고 한 번쯤 반등을 세게 만들어줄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26,600원짜리 뚫어주는 게 중요해요. 이 자리를 뚫어내야지만 그 이후의 흐름들을 좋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고, 반드시 이 자리를 뚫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알려드렸던 세력들의 수급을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어제도 제 영상에 댓글들이 많이 달렸어요. 의리, 책임감, 딱딱도사님 정확한 맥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불안한 마음, 희망적인 분석에 안도하면서 내일을 기다려봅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이런 댓글들. 그죠? 제가 어제 영상의 제목에 맥점 돌파 기회가 왔다. 진짜 기회 왔다. 이 맥점이 어디냐면 26,600원이에요. 지금 26,600원 향해서 도전하고 있죠. 오늘 아래 꼬리 달면서 딱 말아 올렸고 흐름은 지금 좋습니다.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영상들을 올리면서 우리 가족분들이 저한테 이런 댓글들로 많이 응원해주고 계세요. 너무나 감사드리고, 뚫어주는 자리 소통방에서 사인 주세요. 단가 낮춰야 할 듯 하네요. 뚫어주는 자리 제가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이네요. 이미 들어오신 분들도 이렇게 댓글을 남기고 있고, 소통방에 들어왔더라도 이분처럼 영상을 계속 보셔야 돼요. 그죠? 제가 소통방에서도 사인을 드리고 있지만 영상을 보면서 계속 이거 흐름을 쫓아오는 그런 연습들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소통방에서 말씀을 안 드리고 영상에서만 말씀드리는 경우도 있고, 영상에서 말씀 안 드린 내용을 소통방에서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둘 다 같이 복합적으로 보시는 걸 권장드려요. 그래야지만 정확한 내용을 이분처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댓글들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이렇게 댓글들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제가 말씀드렸지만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중바닥을 찍고 나서 지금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이 삼중바닥 찍은 이후에 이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있어요. 이 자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LS머트리얼즈 전체적인 분석들을 소통방에서 도와드리고 있고 정확한 맥점들을 잡아드리고 있는데 웬만하면 들어오셔서 대응을 받으시고, 또 제가 LS머트리얼즈 후속주를 준비했습니다. 두 종목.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미국 대선 정책 수혜주로 딱 두 종목을 준비했으니까 이 종목들 받아보시고 미리미리 확인해 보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후속주를 받아보시고 LS머트리얼즈 소통방까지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시죠. 010-7281-4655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에다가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후속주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